교육생이 또 있습니까? 박성진 저는 아, 아니요 박성진 아, 아니, 아니, 씨 올라와주세요 아, 그래. 성진씨 올라와주세요 아니, 아니 그냥 아, 그냥, 그냥 아그 너, 너 진짜 아, 너는, 아, 저는 교육생이 아닌데 아니 그냥 해요 내려와, 아니겠, <laughs> 아니 그왜올라오신 거예요? 아니 그왜올라오신거예그냥왜아 어, 아, 근데 어, 춤. 멋져요. 진짜 <laughs> 멋 아, 춤을 잘추네요 아, 잠시만요. 교육생 세 분이 인정하면 교육생입니다. 아, 그럼 교육생입니다. 교육생입니다. <웃음> 오늘부터 교육생. <laughs> 교육생입니다, 교육생입니다. 교육생입니다. 아 진혁이 형한테 인정 못 받았는데. <laughs> 옆에서 보시고, 저 친구는 좀 교육이 조금 더 필요하다 싶으면. 네, 지금 정면에 보여요, 지금 정면. 아, 정면에요? 아, 지금 올라, 올라가면 올라안 되는 제가 하나 올라갔어요. 제가 왜 올라간지 모르겠어요, 지금. <laughs> 저 3년 했는데, 버려졌거든요. 춤을 <laughs> 아, 포기해가지고. 보여줘, 아, 보여줘 귀여워, 너무 보여줄게요. 귀여워 <laughs> 잘한다, 지효 우와, 멋있다 야, 대견 멋있어 이거 차도안다면뛰 <laughs> <전> <laughs> 형이 제일 잘하 게요 <laughs> 바르켜요성준씨 생각 외로 잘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 어땠나요? 제일 잘해요 기본 한무만 3년 했습니다 통과를 못 해서 그렇지 아, 배우긴 배웠는데, 그 특혜를 좀 받아가지고. <laughs> 배우긴 배웠는데, 저는 안 된다고 판명이 났습니다. <laughs>